안녕. 저희 오늘 대하 먹으러 갑니다.
대하 드라마 아니고 대하.
강화도로 대하 먹으러 갑니다. 출발!
출발.
여기 도착했는데요. 여기 제 동생 친구네 외갓집이 하는 양식장이에요. 그래서 미리 말을 해두고 왔는데 완전 바다뷰네요. 바다뷰에서 먹는 거예요. 대박. 아, 근데 바다 보이는 자리는 한 개도 없네요. 두둥. 이렇게 먹는 건가 봐요. 헉, 너무 좋다. 날씨 너무 좋다. 대박. 저희 자리 옮겨가지고 이렇게 바다 앞인데 조금 멀긴 한데 대박. 짜잔. 오션뷰예요. 새우 넣었는데 팔딱팔딱 뛰어요. 이제 끓으면 헉! 이거 봐. 구워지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노릇노릇해지고 있는데 대박.
짠.
짠. 먹을 준비를 해봐요.
내가 일부러 그거 할 때 막 파닥파닥 뛰는 것도 찍어서 자기 보내주려고.
아, 진짜?
자기.
나가? 두둥.
아직도 미지근한 없지?
없어요. 우와.
우와. 뜨겁지 않아?
짜잔. 대하. 안 뜨거워요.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제 먹어도 돼?
응. 여보 아무것도 안 찍어?
안 찍어야지.
응.
아빠도 찍어놔.
맛있다. 맛있지? 웃음 짜나요. 팔딱팔딱 뛰어서 못 먹겠다고 하더니 진짜 입속으로 바로 들어가요. 핫츄.
아니, 꼬리가 따갑네.
핫츄.
두 개 만들었어.
아, 와. 진짜 커요. 라면을 먹으려고 합니다. 새우 다 먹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laughs> 이 남자가 이렇게 육수 줘서 끓이고 있고 아까 좀 대하를 좀 다 까놨어요.
라면 끓이고 있는데 와, 근데 냄새 미쳤어요. 근데 저 원래 라면 잘 안 먹거든요. 또 이런 데서 먹는 건 정말 맛있잖아요. 먹어줘야 하잖아요. 싹. 면발 한번 들어주세요. 싹. 와, 맛있겠다. <gasps> 야하. 냄새 미쳤다.
탱글탱글 탱글탱글.
그니까. 와. 꼬들꼬들면 미쳤어. 진짜 맛있어. 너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새우?
응. 클리어. 저희 대하 다 먹고 이제 근처에 있는 카페를 갈 거예요. 라면까지 먹고 배 터지겠어요. 그럼 카페로 가볼게요. 바이. 여기 아까 그 대하 먹은 데에서 한 3분 정도 있는 거리에 카페 하우스 하일인데 귀여워요. 토끼가 메인인가 봐요. 되게 아기자기하고 귀엽네. 여기 토끼 있어요, 토끼. 가을이다, 가을. 갈. 카페 밖으로 나오면 ocean view예요. 대박. 물 들어올 땐가 봐요. 근데 풍경이 아주 참 좋아요. 근데 밖에서 먹으면 살짝 더울 것 같기도 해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저희 아몬드 크루아상이랑 레모네이드 2잔 시켰어요. 냄새 되게 상큼해 보여요. 한번 먹어볼게요. 상큼하다.
맛있다.
맛있다.
잘하네.
이제 잘해.
부드럽고 맛있네.
맛있다. Hi.
Hi.
저희 오늘 대하 먹고 할머니 집 갔다가 아버님 댁 들려서 남자친구 양념장 다 가져오고 그리고 저희 집에 왔습니다. 오늘 하루 아주 맛있었죠? 맛있었죠?
맛있었습니다.
조만간 이사한 집 한번 찍어서 올려볼게요.
집들이 기대하세요.
집들이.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